예, 우리 멀리서 그 부산에서, 우리는 부산에서 잘 보지도 못합니다. 가끔가다 한 번씩 갑니다만은 그래도 먼 길이라고 생각하고 또 요새 뭐 차가 워낙 좋아서 빨리 올 수 있어서 아침 8시에 출발하셨다 그랬는데 12시 전에 영주까지 오셔버렸으니까 엄청 빨리 왔는 것 같아요. 마구 피곤하시간데 이래 밝은 모습으로 보는 게 반갑고, 우리 박물관은 솔직히 말해서 뭐 개인이, 예, 제 개인이 하는 겁니다. 이거요. 정부 지원 안 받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또 보다 건물을 좀 크게 지어가지고 한 500명, 여기서 300명 수용해도 되는데 500명 수용할 수 있는 전시 공간하고 이렇게 새로 지금 설계를 하는 중에 있습니다. 중에 있고, 오늘 이렇게 몇 분은 전에 그 우리네 외국같이 갈 때도 한 몇 분 보신 분도 계시는데 다 기억은 못 하겠고요. 예, 이따가 또 안에 가서 또 좋은 또 장소에서 우리 또 노래도 하고 희호도 하고 한 희호 장소는 요 안에다 준비해 놨습니다. 그래서 희호도 하고 또 좋은 정담 나누시고, 또 우리 안 그래도 종건 회장님 또 염정모 회장님 이래 자리를 해서 정말 감사하고요. 우리 박물관은요, 그냥 이따 우리 학예부장께서 설명을 상세히 해드릴 것입니다. 어디든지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가실 때까지 건강하시고요. 가시가 가정에 늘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